안녕하십니까, 남자쓰 정사장입니다.
이야, 대단하네.
안녕하십니까, 남자 정사장.
안녕하십니까. 남자 권사장 더 큰 정사장입니다. 진해에 괜찮은 전골집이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는데 한번 조지러 가보자! 대나무에 오 한번
꽃이 폈다고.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이거?
대나무에도 꽃이 핍니까?
아, 저는 처음 봤습니다. 요 까만 이 대나무를 오죽이라고 한답니다.
네. 아, 네.
이름이 그래서 오죽으로 지었답니다.
오죽이
지나, 콕콕 지나갈
라이스 페이퍼.
라이스 페이퍼.
으리으리하네. 자, 자, 마늘입니다. 마늘. 자, 이게 수육이네요. 자, 수육이고, 이게, 예, 이게 다 소머리입니다. 소머리, 야채, 청경채, 부추, 그리고 브로콜리, 그리고 깻잎, 양배추, 버섯,
네.
단호박.
단호박, 예, 여러 가지 야채들이 들었습니다. 아, 예, 시원하게 무도 들었네요.
네.
육수 주시나요?
기본에 깔려오는 거 외에 야채를 또 이렇게 더 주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육수도 따로 더 주십니다.
육수도 더. 아,
요거는 당귀입니다. 약간의 향이 있어요.
음, 당귀 넣고, 그다음에
예. 그리고 이제 머릿고기인데 골고루 살이 있고 이런 건 도반이고. 예, 그렇게 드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말아. 맛있다, 먹어봐.
여기 찍어서.
이게 계속 먹을수록 약간 좀 끌린다고 해야 되나 맛이?
쫄깃쫄깃하다. 음.
아니,
고기를 고추장님에 넣고,
고기를 내리 살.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귀 넣고, 청경채도 넣고, 마늘도 넣어 보겠습니다.
어.
느끼한 맛이 없네요. 지방을 많이 제거하시고 끓이신 거라서 느끼하지도 않고, 아, 이 수육으로 먹으니까 훨씬 더 정말 좋네요.
음.
요 기, 기름도 거의 안 탑니다.
음, 그러네요. 기름도 거의 안 타네요, 보니까.
그냥 항상 이만큼 드려요. 아무리, 아무리 야채가 비싸도.
와, 양을 보십시오. 이거는 육수도 이렇게 더 주시고, 예.
<laughs> 이건 육수. 예. 고기 국물 아니에요. 버섯하고 양파 그런 거, 예, 모아가지고 육수를 만든
그런 걸 따로 이렇게.
아, 네,
거예요. 담백하니 맛이 괜찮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예.
네. 새로 사장님께서 넉넉하게 야채를 주셔서 야채를 한번 싹 다 넣어가지고 다시 끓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와, 목이버섯.
자, 이 목이버섯.
흰 목이버섯이.
내, 내 아까 전에 목이 벗었는데 하나도 못 먹었는데 누가 다 먹었나?
저, 어, 저 하나, 전 하나 먹었습니다, 진짜.
그럼 야하 형 못하고.
도대체 몇 개 먹습니까?
나 얼마 안 먹습니다.
몇, 아니, 얼마 먹다 몇 개 먹는데, 예.
두 개? 세 개?
저는 진짜 한 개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까 목이버섯 봤거든요. 한 다섯 개 있었어요.
아, 다섯 개 먹습니다.
그럼 네 개 먹었네요. 두 번째 야채 타임에는 좀 목이버섯은 조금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받아, 안 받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막 들으면서 보면 안 몰란다, 나.
아, 이건 내 끝까지 다 안 봐.
야, 근데 오늘따라 좀 잘생겨 보이네요.
너 와가라요, 또.
아, 진짜.
쓸데없는 소리를.
아니, 이, 인우형님이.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 본인이.
버섯 이거 먹고 싶다. 버섯 맛있더라. 저 팽인가? 진짜 맛있다.
당연히 센 거로 먹으면 당기가 좀 그런데 맞지? 근데 물에 담궈 먹으니까 좀 낫네.
음, 가지 한번 보자. 가지는.
음, 가지도 아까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더라.
음. 음.
저기 하나 더 나왔네.
흰 무 좀, 무 좀 몇 개 먹겠습니다. 흰 무 좀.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우리가 삥달 핫바리지로 보이냐?
<laughs> 아.
우리가 가장 목이버섯이네. 아.
칼국수 살이 몇 개 시키면 될까요?
남자분들 한 두 개.
네, 여기서.
도가니를 건졌습니다.
아, 뜨끔했네.
야채를 막 두 접시나 막 갖다 부어놔서 그런가 이 육수 자체가 상당히 진하고.
음. 야, 이거 제대로다. 식감. 저희가 성인 세 명이기 때문에 중짜를 좀 시키고도 좀 작으면 어쩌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기본 노는 야채하고 고기만으로도 배가 어느 정도 좀 찬 상황입니다.
그렇죠. 음. 합니다. 야채 서비스 푸짐하게 한 접시가 더 들어오는 바람에 그걸 같이 먹으니까 어, 충분히 배가 이제 차네, 차네요.
음, 음. 아, 드디어 칼국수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뭐 샤브샤브의 마지막은 또 칼국수 아니겠습니까? 국물 진짜 맛있겠다.
아니, 대체적으로 고추가 많이 나네.
음.
이는 딴 데 칼국수 맛집 가도 거기보다 맛있을 것 같아요. 맛이 조금 가늠하기가 좀 그갈 것 같습니다.
갈수록 간이 된다. 음, 지금하고 완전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오히려 어, 역시 그 야채는 계속 푹 오래 삶아야지 맛이 올라오거든.
맞아요.
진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대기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거가.
요만큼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다대기를 넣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데려보면 좋아하겠다.
응, 좋아하죠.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해.
조금만 좋아.
어쨌든 예, 이 정도면 이게 조금 더 낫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안 타는 게 더 좋은데.
저도 안 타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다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우. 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가 칼국수랑 딱 어울리는 맛이네.
그러니까, 응? 괜찮은데?
괜찮아요.
응. 면이 들어가면 거르다 보니까 전분기가 약간 있어갖고 걸쭉해지는 느낌이 좋더라고.
음,
음, 그냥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더 맛있는 맛, 야채가 있고 진해지면서 계속 맛있어지는 그 칼국수 먹을 때까지 맛있어요.
좀 더 진한 맛. 예.
배는 부른데 입은 즐거워요.
아, 국물 되게 시원하게 제조 잘 하셨는데 끝에 되니까 정말 맛있어요.
예. 그치요.
진짜 맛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뭐요?
예, 밥 먹고 나면은 누룽지 이런 거 먹어주면은 좀 더 든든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여기서 직접 끓인 누룽지를 또 입가심해라고 또 주시네. 누룽지 향이 억수 진하다.
오, 그러냐.
고소하고, 응. 택시가도 많이 오겠다. 왜냐면은 대짜 오반씩 하나 시키고 네 명 앉아가고 배 터지게 먹으니까 한 사람 술 먹고 해도 이만 원이면은 충분하니까 대짜 하나 시켜가지고.
세 분이서 장단 잘 맞추시네.
잘 맞습니까? 예.
네.
시킵니다.
식혜.
맛이 수준인데
어? 집게 같죠? 근데 맛은 수정과 맛이 약간 납니다.
생강이 들어갔습니다.
단순인데 생강맛이다.
음.
그 수정과 맛 느낌이.
아, 그래도 수정과 약간,
음.
어,
자, 아이고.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기도 좀 특수 부위였고, 아, 야채 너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야채가 우러난 육수에서 칼칼한 다대기를 한번 딱 던지니까 조금 더 풍미를 더 있다고.
음. 아싸리 샤브샤브 갈 바에 요쪽으로 오겠습니다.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나하고 좀 안 맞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음.
나이 드신 분들이라든지 여성분들은 상당히 좀 선호를 하실 것 같네요.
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